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대군으로 위장한 원군 파병 전략으로 오나라 침략을 물리친 유소입니다. 유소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공제입니다. 건안 연간 대리로 출사했습니다. 황초 연간에는 오경을 정리한 황남 편찬에 참여했습니다. 조예 즉위 후 진류태수에 임명됐습니다. 하지만 기도위로 자리를 옮겨 율령론을 완성했으며 이 공으로 산기상시에 올랐습니다. 233년 손권이 합비에 침공하자 대군으로 위장한 8,000명의 원군 파병 전략으로 오나라를 퇴각시켰습니다. 정시 연간 관내후에 봉해졌습니다.